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릴 테니까 이분의 좀 관상을 보면서 좀 앞으로의 미래나 그런 것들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 어, 잠시만요. 제가 인사를 해야 돼서. 감사합니다. 관상 좀 뵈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정직하게 사셨네요.
어, 그래요?
어, 제가 봤을 때는요, 정말 정직하게 사셨다는 소리가 나오고요.
네.
많이 베풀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고, 사진에는 웃음이 보이는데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어, 남편이 있으셨겠지만 남편이 조금 고지식한 것도 있고, 남편 뒷바라지 아니라 힘들고, 힘들다는 거 말도 못하고, 그리고 자기가 그래도 옳은 길을 가면서 남편 뒷바라지하고 또 작은 일에도 상처를 많이 받으시지만 그 상처 받은 거를 내세우지도 않고 온전히 내조 쪽으로만 계속 이끌어내시느라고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그러면서 사신 게 느껴지셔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전형적인 요즘 여자, 요즘 현대 여성분 같다는 느낌은 안 들고요. 참 희생을 많이 하시면서 내조를 많이 하시면서 정말 훌륭한, 어, 아내분이시다라는, 아내분이자 어머니의 상을 가지셨다라는 말을 해드리고 싶고, 그분이 그렇다고 주, 주장이 없으신 분은 아니에요. 근데 자기를 낮춰가면서 가정을 일궈 나갔다. 그리고, 어, 내 남편을, 내 남편에게 너무 많이 헌신적으로 대우를 하시면서 내 남편을 세상 최고의 멋진 남편으로, 최고의 멋진 남편으로, 아, 잠시만요. 그분이 공부를 안 하신 것도 아니에요. 그분이 어느 정도 고-, 공부도 많이 하시고 부족한 건 없어요.
네.
부족한 것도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부모 자리도, 부모 자리까지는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슬픔이 많이 느껴지는 게, 어, 일단 헌신적인 거는 많으신 것 같아요.
네.
헌신적인 거 많으시고 많이 베풀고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를 집안에서 인정을 많이 못 받으신 것 같아요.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많이 남편을 많이 지지했다는 소리가 많이 나오거든요.
음, 네.
어, 그래서, 음, 일단은 그분이 마음의 상처, 마음의 상처, 마음의 상처가 좀 많으셨다, 힘드셨다, 여태까지 고맙다라는 소리를 제대로 못 살고 들, 사신 것 같아요. 어?
음.
헌신을 많이 하셨지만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다. 이 소리가 가장 많이 나와요. 어? 웃고는 있지만. 그리고 어, 얼굴에서 고생한 흔적이 바로바로 나오는데 그 고생한 흔적을 느껴봤을 때 일단은 원래 나이가 드시면 고생한 흔적이라고는 하지만 그분이 그래도 올바른 길을 가려고 많이 노력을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리고 되게 최대한 자기가 살면서 봉사도 많이 하시려고 노력하시고 자기가 형편이 그렇게 막 여유가, 그러니까 남편이 못났다라기보다는 자기가 그렇게 많은 여유가 갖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봉사도 많이 하시려고 하고 남들을 노력하려고, 남들을 많이 베풀려고도 노력하게 살고 그렇게 착하게 많이 사신 분으로 보여져요.
네. 음.
어, 그래서 되게 검소하고 되게, 어, 착한 마음씨를 가지신 분으로, 어, 그렇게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선한 그런 마음을 가지셨다. 하지만 그분 자체에서도 어느 정도 스트레스는 있겠죠. 근데 그 스트레스를 알아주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계속 희생만 하신 것 같아.
네.
희생만 하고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는 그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풀 때는 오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부모자가 왜 이렇게 허, 허전해 보이지? 왜 이렇게 부모자, 부모자가 왜 이렇게 비어 보이지?
이 분의 부모님이요?
네.
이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부모자가요, 없어요. 부모자가 비어 보이고요. 슬퍼요. 그냥 그 사람이요, 가족이 있어도요, 꾹꾹 참고 가족을 지키려고, 내 가족을 시, 지키려고 했던 게 자기의 슬픔을요, 가족들한테 안겨주고 싶지가 않아서 헌신적으로 노력을 했던 게 보여요.
음.
그리고 자꾸 부모자, 부모자, 부모자 그 소리가 자꾸 나와요.
네.
근데 그 사람은 아무리 가족들이 잘해주고, 그리고 남편이 일단 무뚝뚝해.
음.
그래서 표현법이 서툴대. 그래서 살면서도 외롭고 이 사람 자체가 작은 일에 상처를 많이 받기 때문에 잘 놀래, 원래 자체가. 그래서 남한테 봉사도 많이 했고 어쨌든 그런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마음도 여리고요. 사람 자체는 되게 괜찮은 사람인데 엄청 외롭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어쨌든 큰 상처를 안고, 안, 안고 살면서도 가족들을 그만큼 케어하시고 되게 훌륭하신 분으로 보여요. 그래서 강한 어머니이자 강한 와이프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너무너무 훌륭하신 일을 해내신, 어, 자기가 그렇게 아픈데도 부모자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내 슬픔을, 어, 내 또 다른 가족에게, 내, 내가 지금 형성되어 있는 가족에게 그 상처를 안겨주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저는 그 사, 사진 하나만으로 그 사람 감정이 이입이 된 거예요. 근데 어, 그거를 또 다른 전자를 해주기 싫어서 되게 열심히 살아, 살으셨고 지금도 가슴이 뻥 뚫린 것 같고 가슴이 타버린 가슴 같아.
음,
그래서 이 사람은 아무리 백만 수억금을 줘도 지금 감정 자체는요 그냥 타버린 가슴, 먹는 가슴이야. 어, 그 부모자를 잃은 그 가슴은요 말로 해내, 그 토해낼 방법은 없어요.
음.
부모자를 잃었던 그 가슴을요 누가 하나 달래주지 못했어. 그 이후부터 이 사람은 아팠어. 하지만 내색 안 하려고 노력했고 남들을 봉사했고 열심히 살았어요. 그것뿐이야. 하지만 정말 훌륭한 여성이에요. 그렇게 나와요. 저는 이분이요 어쨌든 앞으로 미래가 정말 밝았으면 좋겠고요. 더 열심히 더 밝은 미래가 보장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상처가 서서히 잊혀져 갔으면 좋겠고요. 잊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어, 만약에 이 분들 가족들이요, 음, 조금 어, 좋은 날이 오겠지만은 이분도 노력을 하겠지만 어쨌든 좋은 일은 서서히 변화는 오겠네요. 변화는 올 것 같네요.
이분 지금 김문수 후보의 아내분이십니다.
네.
설난영 씨.
근데 원래 그, 그 지금 이제 음, 후보, 대통령 선거 후보이신 분이시잖아요. 그분 아내분이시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금 제 공수에 의하면 지금 내조를 정말 잘하신 분이 맞으시네요.
네, 맞아요.
상처를 지금 안고서도 원래 표가 되게 낮았던 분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국힘에서 당, 국힘에서도 표가 되게 낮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표를 높게 만들어준 건 가족이 아니면 그런 힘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럼 그렇게 해줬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여사님의 힘이 그 정도로 굉장히 강력했을 것이다 라는 게 어느 정도 저는 짐작이 되시거든요. 정말 이 여사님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 여사님이 어 어쨌든 마음이 한 번에 풀어지진 않겠지만 이 후보님도 정말 복을 많이 받으셨네요. 이 여사님을 만난 게. 제가 봤을 땐 그러네요.
음.
이 여사님 얼굴 보면은요, 그냥 슬픔과 한이 많이 맺혀 있어요. 이 후보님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거를 다 숨기면서 내조를 하신 게 느껴지거든요. 어쨌든 이 후보님도 정말 복을 많이 받으신 것 같네요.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